네, 안녕하십니까. 홍주식입니다. 자, 삼성전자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일 미국장이 좀 반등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 시장이 이제 엄청나게 이제 하락을 했어요. 자, 좀 과도하다 할 정도로 전일에 아래 꼬리를 달고 이렇게 양봉이 나왔거든요. SVB 뱅크가 예금자를 바이든이 이제 전부 다 이제 구제를 하겠다. 자, 이렇게 나오면서 오전에 하락을 했지만은 곧 아래 꼬리를 달고 쭉 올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제 이제 좀 선반영이 됐다 하더라도 이렇게까지 과도하게 지수를 내리는 것은 좀 over undershooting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전일의 저점을 깨고 좀 과도하게 하락을, 특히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이 하락폭이 뭐 3.91 정도니까 많이 하락을 했긴 했지만 그래도 코스닥 그 종목 개수가, 종목이 역대 최다 개수가 하락 음봉이 나왔다라고 이제 해요. 그래서 좀 과도하게 매겨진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만, 이제 또 이 정도 주가가 계속해서 이게 떨어질 수는 없거든요. 어느 정도 또 고점 찍고서 조정 나오고 반등 나오고 다시 하락을 하더라도 반등을 주면서 하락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의 좀 과도한 매도세가 나왔다 그러면은 다시 또 반등의 자리가 지금 다가왔다, 이렇게 지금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삼성전자도 지금 이제 오늘 조정이 나왔어요. 근데 지난번에 저점이었던 자리가 59,100원인데 지금 59,000원에 오늘 종가가 형성이 됐어요. 그동안에는 59,000원대까지만 오면은 아랫꼬리를 달고, 어제도 이제 상승해서 이제 아랫꼬리를 달고, 근데 지난번에 설명드렸듯이 계속해서 아직까지는 하락 추세의 터널을 벗어나지는 못하는 모습이에요. 삼성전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삼성전자만큼 어떤 추세 차트 이런 부분이 삼성전자하고는 참 상당히 잘 맞는다고 말씀을 드리는데, 자, 이거 보세요. 하단선이요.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상단선이에요. 요게 지금 터널이 하락 터널을 이렇게 그리고 있어요. 지난번에 올라갈 때는 이런 식으로 상승 터널을 그리면서 올라갑니다. 자, 그렇죠? 그런데 지금은 이제 조정을 받게 되면서 하락 터널을 그리고 있는데, 자, 그렇게 되면은 내렸다가 올랐다가 내렸다가 올랐다가, 그죠? 내렸다가 올랐다가 또 내렸다가 올라가겠죠. 자, 그래서 이 고점이 지금 고점까지 반등을 못하고 저점이 깨지는 것은 이제 곧 진바닥이 다가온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하락세가 이제 깊어지는 거죠. 그래서 일단 1차적으로 여기 이제 중심선이 있어요. 중심선에서 웬만하면은 지지를 받는데, 이 중심선 지지가 보통 살짝 깼다가 올라가는 경우들이 삼성전자에서는 상당히 많습니다. 자, 항상 저점을 논할 때 상승하다가 내려왔을 때요. 중심선을 이런 식으로 지난번에도 중심선 부근에서 중심선을 살짝 이탈을 했다가 이게 한번 탁 이게 이탈을 해야 돼요.
그래서 어느 정도 공포감을 줘야 그 다음에 저점을 찍고 외국인이 대거 들어오면서 추세 반등이 나오면서 다시 한번 랠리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 라인이 지금 이제 곧 다가오고 있다. 그래서 일단 첫 번째 라인으로 지금 이 부분 58,000원대 초반. 자, 그리고 여기서 반등이 나오고요. 또 이제 조정을 이렇게 받다가 다시 6만 원권으로 돌파를 갖다가 할 수 있어요. 자, 지금 왜 이렇게 삼성전자 내리냐면은 오늘은 일단 삼성전자가 본격적으로 하락하게 된 것은 이 얘기가 나오면서입니다. 그죠? 미국에다가 바이든이 삼성전자 또 SK하이닉스, 자, 이렇게 반도체를 미국에서 만들어라, 이렇게 압박을 하는 겁니다. 즉 2차전지에서 IRA 관련법이 있죠. 자, 요런 것처럼 반도체도 지금 칩스법이라 그래가지고, 칩스법이라 해서 미국을 위한, 미국에 의한 법이다. 그러면서 반도체 기업 미국에 와서 만들어라. 자, 그래서 이제 불이익을 당할까봐 삼성, SK하이닉스, 자, 요런 데가 이제 위기의 K 반도체다, 이렇게 하는데, 자, 결국은 삼성이 어떻게 하기로 했습니까? 이렇게 합니다. 이재용 회장이 메모리 시장은 어차피 지금은 불황인데 장기전에 대비를 한다. 그래서 삼성전자 공급 조절보다는 점유율 확대를 갖다가 하기 위해서 투자를 계속해서 한다. 이렇게 지금 천명을 하면서 어려울 때일수록 투자로 돌파구를 갖다가 마련하겠다. 이 얘기죠. 그러면은 어느 정도까지는 처음에 단기적으로는 주가의 조정이 불가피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내리니까 외국인이 계속해서 지금은 이제 아직은 안 들어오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가 주가라는 게 계속 떨어질 수는 없어요. 어느 정도 떨어지게 되면 이 악재를 반영시킨 그 주가가 결국은 도달을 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요? 그 다음부터는 더 떨어질 데가 없어요. 지금도 사실 많이 삼성전자 가격이 많이 내려가 있는 상태인데 여기서 더 떨어져 봤자 얼마나 더 떨어지겠냐 이거예요. 자, 그래서 그 저점 자리가 오면 그 다음부터는 다시 또 반등이 나오게 되는데, 자, 반등이 나왔다 또 조정이 나왔다, 이러한 바닥권에서 박스권을 상당 기간 만들어야 저점을 다 다지고 또 한번 멋진 상승이 나옵니다. 그때가 되면 또 삼성전자는 아, 우리가 맞았다, 자, 이렇게 얘기하면서 또 외국인들이 대거 매수세가 들어올 수 있다 이거죠. 자, 그래서 결국 4월 달에 윤 대통령이 미국에 갑니다. 미국의 초청을 받아서 가게 되면은 바이든에게 건넬 계산서 첫 줄 내용은 중국을 겨냥한 미 반도체 규제, 국내 산업 삼성전자, SK하이닉스에 대한 이 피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카바를 칠 거냐, 한마디로. 자, 그래서 이제 정치 리스크를 감수한 윤 대통령 한일 관계 개선 결단, 그 다음에 미국 안보 고민 해결 통한 외교 카드, 자, 재계 반도체 규제 완화 미국에 적극 요구해야, 이겁니다. 이거 결국 예.
요거죠, 요거. 반도체 규제 완화. 그래서 이 부분을 어떻게 지금 좀 적극적으로 미국에 요구를 해서 어느 정도 완화시킬 것이냐. 자, 이것이 지금 이 4월 달이 되면은 얘기가 나오면서 이제 어느 정도 저점을 찍고 대통령 갔다 오면은 분명히 어느 정도의 성과는 뭐 만족할 정도가 될지 안 될지는 모르지만은 지금보다는 낫겠죠. 그렇게 되면은 주가는 다시 또 반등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실마리가 지금 앞에 남아있다 이겁니다. 자, 그렇게 돼서 지금 보시면 3월 달에는 좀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있고요. 자, 이 차트를 보더라도 지금 내용하고 그 다음에 차트의 움직임하고는 너무너무도 아주 매치가 잘 돼 있습니다. 자, 요렇게 떨어질 때쯤 돼서요. 자, 이제 앞으로는 좀 떨어질 겁니다. 이 삼각 깃발 패턴형을 하방으로 이탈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하락 추세를 타서 터널을 타고 가다가 이 터널을요, 저점을 콱 찍고요. 저점을 찍고 반등이 나오면서 요 위에 상단 터널 있죠. 여기를 돌파가 나옵니다. 이렇게 나오는 부분이 있게 되거나 또는 21선을 올라타거나 또는 단기적으로는 외국인의 수급이 강력하게 들어오면서 5일선 위에 안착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런 모습이 나오게 되면은 다시 한번 삼성전자는 또 한번 랠리가 나옵니다. 이때 이렇게 오를 때 왜 이렇게 1월 달에 이렇게 오를 때 왜 이렇게 올랐나요? 이렇게 오를 수가 있는 어떤 근거가 있었나요? 특별한 이유가 그때도 있었습니까? 아닙니다. 오르니까 오르니까 오르는 거에 대해서 명분을 갖다 붙이는 겁니다. 지금도 주가가 떨어지는데 떨어지니까 왜 떨어지냐? 미국에서 바이든이 반도체 미국에다가 만들어라. 보조금 줄 테니까. 근데 보조금보다 들어가는 비용이 더 크니까 수지가 안 맞을 것 같다. 이 얘기잖아요. 예. 그런데 그 부분이 또 어떤 방식으로든 장사꾼이 손해나는 장사를 어떻게 하겠습니까? 뭐래도 받으면은 또 하는 거죠. 자, 그래서 분명히 삼성전자도 단기적으로는 주가가 좀 조정을 받을 수 있겠지만은, 자, 이 가격권, 예, 5만 원대 지난번 가격이 5만 5천 원이 최저점을 찍고, 예, 또 반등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 위에서, 예, 이 위에서 이 가격보다는 내려가지 않는 선에서, 예, 저점을 찍고 다시 한번 또 외국인의 수급이 들어오면서 반등을 줄 것이다. 이렇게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한번 수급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외국인들이 봐요. 이렇게 한번 들어와요. 그 다음에 나가. 또 들어와, 나가. 들어와, 나가, 나가, 들어와, 또 나가. 자, 이렇게 해서 그래도 중간중간에 조금씩 조금씩은 들어오는 모습입니다. 그게 지금 떨어지다가 오르고 떨어지다가 오르고 떨어지다가 오르고 요거예요. 오를 때는 이렇게 들어오는 거고요. 요렇게 떨어질 때는 나가는 건데, 자, 지금은 어떻게 해요? 2보 떨어지면 1보 올라, 2보 떨어지면 1보 올라, 이런 식이죠. 그러니까 주가가 터널을 이렇게 그리면서 갑니다. 그죠? 그러다가 이렇게 왔을 때 안 떨어지고 그 다음에 여기 이 상단선을 이렇게 돌파를 한다는 얘기예요. 요렇게 돌파할 때 요 외국인의 수급이 최소 200만 주 이상. 예. 그 다음에 또 하나, 여기 이렇게 올라서기 시작할 때부터 3일 연속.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200만 주가 한 번 들어오고선 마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러면 올라설래다가 말고 떨어진단 말이에요. 3일 연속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추세가 완전히 전환하게 됩니다. 예. 그래서 3일 동안 뭐 양봉이건 도지건 그런 건 상관없어요. 수급이 3일 연속으로 200만 주 이상이 들어오면서 중요한 것은 어떠한 추세선 또는 어떠한 이평선 또는 어떠한 전고점 이런 것 등을 돌파하는 모습이 나올 때가 아주 추가적인 상승의 실마리가 될 수 있는 모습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지금 보시면 여기서 이제 중요한 포인트를 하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예, 요게 이제 삼성전자의 지난 이제 1년 동안의 전체적인 차트예요. 작년 2022년, 예, 2022년도에 자, 1월 달에는 이제 조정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12월 달에 한번 상승이 이렇게 나오고, 그러면 상승하고 하락하고를 딱 이 추세선을 그어보면은 정말 정확하게 삼성전자는 요 추세선에 아주 성실하게 입각해서 요 자리에서 이렇게 반등을 주고 또 내려오다가 반등을 주고 전고점 부근을 저점 부근이 이제 올라가기 시작하니까 요렇게 이제 그림이 나타납니다. 그러면은 지금은 고점도 올라가고 저점도 요렇게 올라가요. 그죠? 그동안에는 저점이 계속 낮아졌단 말이에요. 그죠? 여기, 그다음에 여기, 여기 이런 식으로 낮아졌는데 지금은 다시 올라가요. 예, 그래서 이번에 조정이 나온다 하더라도 자, 상승 추세선하고 그 다음에 또 중심선 이 부분이 또 반등의 포인트가 됩니다. 자, 그래서 요것을 자, 제가 요렇게 크게 확대를 해서 지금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게 바로 이거예요. 지금 보시면 어디까지, 물론 여기까지 왔다가 조금 더 빠졌다가 할 수도 있고 안 왔다가 할 수도 있고 그래요. 근데 그것을 알 수 있는 방법이, 자, 여기 보면은 이 점선이 있죠. 파란색 선으로 갈 때는 주가가 이제 이렇게 하락할 때고요. 그 다음에 또 빨간색으로 이렇게 넘어갔을 때는 주가가 이제 반등이 나올 때. 그렇죠? 자, 이렇게 파란색, 빨간색으로 이렇게 점선으로 표시가 되면서 주가의 변곡점을 우리는 알아주는 이런 선이 있다. 그래서 지금 지난번에도 여기 봐요. 여기서부터가 딱 정확하게 이게 떨어질 때 이때요. 이때가 파란색으로 바뀌었을 때예요. 그래서 아, 주가가 조정이 나올 수 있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이 선이 이렇게 이제 지금 파란색 선이 이렇게 내려갈 거예요. 그러다가 주가가 이제 어느 정도 저점을 향하고 그 다음에 반등이 나오면서 이 파란 선이 빨간 선으로 이렇게 바뀌게 되면 주가가 이렇게 상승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우리는 계속 내려갈 때마다 어느 정도 어디가 저점인지를 지지라인을 찾아서 하는 방법도 있고, 그 다음에 지지라인을 찾아서 그러면 반등이 언제 나오느냐, 바로 이렇게 변곡점이 됐을 때가 또 한번 매수 포인트, 또 추세가 전환되는 포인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가 요 선과 그 다음에 요 중심선, 자, 그리고 요 변곡선을 신비의 선이라고 부르기로 했어요. 그래서 요 부분을 여러분께 지금 제가 지금부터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래서 요 신비선 설정법하고요, 중심선 설정법이 있습니다. 요걸 여러분들도 차트에 딱 넣어서 보면은 요렇게 신비선이라든지 뭐 중심선이라든지 노란띠라든지, 자, 이런 부분들을 다 컴퓨터 PC에서 설정을 하면요, 요것을 모바일에서 앱에 깔아 가지고요, MTS라고 하죠. 예, 모바일에서도 똑같이 설정이 가능합니다. PC에서 만든 다음에 모바일에서 다운받기가 있어요. 다운로드 하면은 설정된 게 고스란히 똑같이 여기로 들어갑니다. 자, 그래서 요것을 여러분들이 요 아래 연락처 있죠. 이쪽에다가 신비선이라고만 딱 써서 보내주시면 요 설정법을 여러분 카톡으로 모두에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드는 법은요, 굉장히 간단하고 쉽습니다. 어려울 게 하나도 없어요. 내가 스마트폰으로 문자만 보낼 수 있을 정도의 실력만 돼도 이거 충분히 만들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도 지금 삼성전자 가지고 계신 분들, 특히 이제 삼성전자, 카카오, 또 뭐 네이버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들도 똑같이 차트를 설정을 해서 보시면 차트 보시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실 것이다. 어디가 최소한 이 자리에서는 내가 사면 안 되겠구나. 이제 조금 있으면은 반등이 나오겠구나. 이런 부분들을 어느 정도 여러분들도 차트 보는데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는 선이니까, 특히 초보자들은 모른단 말이에요. 이게 지금 얼마큼 떨어지는 건지, 어디서 또 저점인 건지. 근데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런 부분들을 설치를 해서 보면은 아무리 초보라 하더라도 빨간색 파란색은 알 거 아니에요. 그죠? 예. 빨간색이니까 오르는구나, 파란색이니까 떨어지는구나. 최소 이것만 알아도 크게 손실 날 일은 없다. 그런 것 등을 방지를 해줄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디서 좋은 종목을 들었다 하더라도 그 종목을 지금 고점인지 저점인지는 이걸 보면은 어느 정도 알 수 있겠죠. 자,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꼭 차트에 넣고선 같이 보시는데 도움이 되시라고 열심히 또 만든 것을 카톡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카카오입니다. 카카오가 지금 보시면은, 자, 저 보세요. 지난번에 박스권, 하단 박스권을 이렇게 만들고 반등이 나왔는데 딱 여기까지만 오르죠. 근데 왜 여기까지만 올랐는지는 하도 많이 설명을 드렸어요. 요 폭만큼 오른다 그랬어요. 그래서 지난번에도 이미 목표가를 여기까지입니다 라고선 딱 말씀을 드렸고, 그 목표가를 정확하게 찍고 그 다음부터 이제 SM 인수전에 들어가게 본격화되면서 주가가 이제 이렇게 떨어졌어요. 그러다가 지금 반등이 나올래다가 또 떨어지죠. 그러다가 이제 SM 인수가 카카오가 이기건 지건 SM 인수전이 이제 끝나면은 그 다음부터는 카카오는 지갈 길을 간다. 더 이상 SM에 대한 악재가 주가에 반영이 되는 것이 끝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자, 이제 추세만 보는 거예요. 이제부터는. 자, 뭐냐면 이거 봐봐요. 이 선이 지금 빨간 선으로 바뀌니까 빨간 선으로 이렇게 바뀌기 시작하니까 주가가 쭉 올라가지고선 올라갔죠. 그러다가 이 추세선을 깹니다. 깨도 일단은 버텨주니까 박스권 하단이니까 괜찮다 하고 봤는데 못 올라가고선 빠지니까 이날부터 이제 파란색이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주가가 이제 그다음부터 못 올라가죠. 올라가다가도 이 추세선을 맞으면 또 떨어지고 SM 인수전이 타결이 됐어요. 그래서 반등이 나와도 어떻게 봐봐요. 여기를 딱 맞고선 못 올라가고 또 떨어지죠. 자, 오늘 지수가 좀 전체적으로 조정이 나오니까 주가도 힘이 딸려서 오늘 일단 요렇게 음봉으로 끝났지만 이 전체적인 추세선이 지금 뭐예요? 요렇게 파란색이죠. 예. 그러니까 주가가 파란색 추세선보다도 아래에 있으니까 어떻게 해요? 예, 맞고 떨어지고 또 맞고 떨어지고 자꾸 이런 모습인 거예요. 그러면은 카카오는 어떻게 해야지 반등이 나올까요? 자, 요겁니다. 선 위로 일단은 요렇게 올라가야 되고요. 돌파를 해줘야 되고 돌파한 다음에 파란색 점선이 뭘로 바뀌어야 돼요? 빨간색 점선으로. 자, 요렇게 빨간색으로 바뀌면 네, 그다음부터는 다시 또 요런 식의 추세가 이어나가게 된다 이겁니다. 자, 그래서 카카오도 보시면 똑같아요. 지난번에도 항상 이 선 위에 있으면 빨간색, 그죠? 자, 그리고 강력한 게 뭐예요? 요 핑크색 선, 요게 뭐예요? 중심선인데 요 중심선이 무슨 역할을 해요? 지지 저항의 역할을 한다 그랬어요. 자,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는 이 지지 역할을 하고 또 밑으로 빠졌다가 올라갈 때는 이렇게 저항이에요. 이 부분까지 오면은 또 떨어지고 또 이 부분까지 오면은 또 떨어지고 이 부분까지 와서 요번에 돌파를 했죠. 근데 악재가 나오니까 이제 또 비실비실 돼요. 하지만 카카오가 이제 워낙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예, 여기서 추가적으로 막 또 확 떨어지거나 이런 건 아니지만 계속해서 이제 박스권이라든지 주가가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하면서 이 부분에서 바닥 다지기를 펼쳐야 바닥을 다지는 것을 한참 동안 해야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또 올라갈 수 있는 예, 자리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지금은 예, 어떻게 보면은 카카오가 이제 더 이상 밀리지 않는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자리고요. 자, 한번 이렇게 조정이 나왔지만은 조정이 지금 이렇게 봐요. 이렇게 파란색이 나와서 조정이지만은 지난번에도 한번 이렇게 파란색이 나왔다가 또 수급이 들어오면 이렇게 반등이 나오거든요. 자, 이렇게 조정을 받지만은 또 어떻게 해요? 돌파가 나오면은 반등이 나올 것이다. 계속해서 여기 떨어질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없어요. 예, 카카오도 이제 떨어질 만큼 워낙 바닥권이기 때문에 바닥권이라 그래가지고선 치고선 다시 뭐 8만 원, 9만 원, 10만 원 이렇게 올라가는 것은 상당한 시간이 필요한 거고, 지금은 어느 정도의 바닥권이면 그 다음부터는 또 반등이 나올 수 있다. 자, 그래서 그것을 어떻게 변곡점을 알 수 있느냐? 요렇게 파란 점, 빨간 점, 야, 요겁니다. 초보자도 아, 이제부터 올라가겠는데 빨간색이 나오면 아, 이제 올라가는구나. 또 파란색이 나오면 아, 이제 좀 떨어지겠구나. 요것을 여러분들도 이제 보면은 차트를 요걸 설정해 놓고 보면은 쉽게 대략적인 추세는 알 수 있다 이겁니다. 뭐 제가 분석하는 것처럼 아주 세밀하게는 아니더라도 최소한 아, 이제 올라가겠구나, 아, 내려가겠구나, 요 정도까지는 알 수 있다. 그것만 해도 이제 초보자가 아닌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 가지 차트를 보는 법이 있지만 복잡하고 어려워요. 그러면 이제 간단하게 최소한 이겁니다. 그냥 두 가지만 보면 돼요. 중심선하고 요 변곡선하고. 중심선보다 아래에 있으면 하락 추세, 중심선보다도 위에 있으면은 그 다음부터는 추세 전환. 그리고 요 파란색으로 점선이냐 빨간색으로 점선이냐 요것만 봐도 요렇게 변곡점을 알 수가 있다. 자, 그래서 요것도 삼성전자 할 때도 설명을 드렸지만은 이제 혹시 못 보신 분들이 계실까봐 요거예요. 신비선 설정법, 중심선 설정법. 요거 설정법 굉장히 간단합니다. 그래서 요것을 여러분들이 다운받아서 보시면 되고요. 요거 없으신 분들은 여기 아래 연락처 있죠. 여기다가 신비선이라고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신비선하고 중심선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또 들어가는 게 하나 더 있어요. 3종 세트. 자, 이렇게 노란띠 에코프로 그 설명할 때 또 나오는 거예요. 노란띠는요. 급등하는 종목들. 자, 그렇게 해서 3종 세트 받아놓으면은 여러분들이 차트를 보실 때도 어디 가서 물어보더라도 전문가스럽게 말할 정도가 돼요. 자, 그래서 요것을 여러분들 꼭 받으셔가지고선 PC에다가 넣은 다음에요. PC에서 만든 다음에 HTS에서 만든 다음에 요즘은 그냥 S# 요거 깔아가지고 여기에다가 불러오게 하면 일로 다 들어가요. 그래서 이런 거 다 똑같이 만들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다 설정해서 집어넣을 수가 있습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많이 받으셔가지고선 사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네이버요. 자, 네이버도 지금 열심히 내려오고 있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예, 보시는 것처럼 지난번에 이제 박스권 만들어 놓은 게 그 박스권만큼 올라가서 정확하게 고점을 딱 형성을 하고 그 다음에 주가가 이제 빠지기 시작을 하죠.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이 중심선이요. 자, 요렇게 해서 요렇게 요렇게 내려가고 있죠. 계단식으로. 계단식으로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좀 별로입니다. 그러니까 이 중심선은 수평이고 올라가고 수평이고 올라가고 이게 계단식으로 올라가야 이게 대세 추세를 갖다가 나타내게 되는데 지금은 그렇지 않아요. 요게 지난 코로나 때고요. 2020년 그리고 2021년까지 2년 동안 얘가 올랐단 말이에요. 이거를 오르기 위해서 얼마 기간 동안에 박스권 바닥을 그렸습니까? 그냥 눈으로만 봐도 최소 4년 이상의 바닥권을 3, 4년 이상의 바닥권을 그리고 나서 이렇게 올라갔단 말이에요. 예. 그런 것처럼 자, 이번에도 똑같이 자, 이러한 박스권을 바닥권에서 상당 기간 동안 그려줘야지 또 네이버도 올라갈 수 있겠죠. 자, 그런데 그나마 바닥에서 추세 전환선을 나타내는 것이 요 파란선, 빨간선, 파란선, 빨간선, 파랭이, 파랭이 나오다가 또 올라가면은 빨갱이, 자, 이렇게 되면서 올라간다는 거죠. 자, 그렇게 해서 1번 요 중심선이 상방으로 꺾여야 된다. 계단이 상승 계단으로 바뀌어야 된다. 그 다음에 요 빨갱이, 파랭이가 이제 빨간색에서 우상향을 해줘야지 된다. 지금은 우하향으로 하다가 올라오다가 우하향 하다가 올라오다가 우하향 하다가 올라오다가 이렇게 되면서 이제 전고점 등을 돌파를 해야 진짜 추세가 나오는데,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상당 기간 바닥을 다지는 모습이 나와야 된다. 자, 그래서 네이버도요. 네이버도 지금은 조정이 나오지만은 이 바닥권 15만 원권까지는 이탈하지 않을 것이며 저점을 이렇게 높여가고 있기 때문에 빨간 선으로 딱 바뀔 때 요때가 또 네이버도 반등이 나올 수 있는 포인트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지금 상당히 장이 좀 어렵지만 요렇게 좀 어려워진 상황이 조금 지나면은 저점에서의 또 좋은 매수 찬스가 돼요. 자, 그래서 좋은 종목들, 지금 강한 종목들이 지수 하락으로 인해서 저점으로 내려왔을 때는 좋은 반등의 포인트고 저점에서의 매수 기회가 된다는 것을 기억을 하시면서 지금 있는 이 장을 조금 견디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오늘도 역시 어려운 장에 매매하시고 잘 버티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